어, 수진아. 음, 어, 수진아. 어, 음, 음.
그런데 말입니다. 격려. 어려운 걸까요? 자, 아이의 행동을 묘사해주기만 해도 격려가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쓰레기 줍는 걸 봤어.
쓰레기 줍는 걸 봤어.
쓰레기 주웠네.
음, 쓰레기 주웠네.
큐.
어, 수진아, 너 쓰레기 줍는 거 봤어. 쓰레기 주웠네. 어, 수진아, 칠판 주웠네. 음, 음.
그런데 말입니다. 묘사 말고 또 격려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감사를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격려가 됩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고마워.
고마워.
지워줘서 고마워.
지워줘서 고마워.
큐.
어, 수진아, 칠판 지워줘서 정말 고마워.
네, 고맙습니다.
음, 음, 수진아, 퍼즐 열심히 맞추고 있네. 음, 좀 어렵지?
그런데 말입니다. 이럴 때 어떤 격려를 할 수 있을까요? 힘을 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해 볼게요. 믿어.
믿어.
해낼 거라고 믿어.
해낼 거라고 믿어.
큐.
어, 수진아, 이 퍼즐 좀 많이 어렵지만 끝까지 해낼 거라고 선생님 믿어.
아, 여기.
봤어, 봤어, 쓰레기 줍는 거 봤어.
봤어, 봤어, 쓰레기 줍는 거 봤어.
고마워, 고마워, 지워줘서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지워줘서 고마워.
믿어, 믿어, 해낼 거라고 믿어.
믿어, 믿어, 해낼 거라고 믿어. 예!